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랜만에 Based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차근차근 왜 우리가 Based를 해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팔월 이십오일 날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놨잖아요. 음, 이때 PUP 가격이 영 점 영영영영구육 hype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이제 제가 basedapp에서 airdrop 해주는 코인입니다. 가격이 조금 상승했지만 소액이라도 가져가 볼 만한 친구입니다. 초기 하이퍼리퀴드 느낌으로 눌리면 아주 좋아 보이네요. 대형 거래소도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정확하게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죠. 시월 이일 기준으로 십사 점 삼 배 상승했습니다. 제가 이때 이야기했었을 때 기준으로 십사 점 삼 배 상승을 했고요. 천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그리고 지금 굉장히, 어, 급격하게 한 이 주 동안 한 십 일에 걸쳐서 이렇게 하락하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basedapp에서 가장 첫 번째로, 어, airdrop을 해준 코인이 바로 이 PUP, 펍코인이죠. 두 번째가 up코인이죠. 이 친구도 바닥 찍었다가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저 같은 경우도 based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PUP, 펍코인을 가지고 현물로 매수 매도 하게 되면 이제 두 배 포인트 적용이 되고요. 테스트 금액은 천백구십일 불로 십 회를 사고 팔았을 때 약 수수료가 팔십구 불 정도 소모가 됐고, 수수료는 약 이렇게 어, 수수료 팔십구 불에 포인트는 약 이천오백구십육, 약 이천육백 포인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어, 펍코인을 십 회 사고 팔고, 어, 그리고 이거를 이제 만 포인트를 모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약 삼백팔십 불이 소모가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이 펍코인 같은 경우도 바이낸스 알파처럼 가격이 상승할 때 하면 돈을 벌면서 또 이 엑스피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남은 돈으로 천백이 불로 비트코인 사십 배 롱 포지션 일 회 진입을 했는데 수수료는 약 이십구 점 오삼 불이 들었고요. 포인트는 약, 예, 천구십삼 포인트가, 어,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어, 선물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현물이 더 좋기는 한데 선물도 나쁘지 않은 그런 포인트를 자랑을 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지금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뭐냐? 여러분들 이 based 코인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 어, 상장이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것보다 조금 더 빨리 상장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속도감이 있고, 그래서 그 전에 엑스피를 많이 모아서 어, 진행을 해야겠죠. 여러분 아까 이제 보여드린 이 표 있잖아요. 음, 지금 based app에서 메인 코인이 바로 여러분들 이 based 코인입니다. 예, PUP 코인이 아니에요. 이 pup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제일 처음에 이 airdrop을 해준 코인입니다. 그런데 수수료, 아직도 수수료 녹인 것 대비 지금 천 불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아직도 오십 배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천 불이 오만 불이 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펍코인이 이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based 코인, 메인 코인이 그거보다 과연 더 못한 퍼포먼스를 보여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훨씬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수료를 조금 투자해서라도 어, 엑스피 작업을 조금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based 엔에프티를 airdrop을 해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컷이 있겠죠. 어, 등수 컷이나 아니면 뭐 점수 컷이나 아마 제가 봤었을 때는 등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예정되어 있는 일곱 개의 프로젝트 코인을 airdrop을 해줍니다. 첫 번째 이제 펍 코인이 나왔고, 두 번째 업코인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은 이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추가적으로 더 airdrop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엑스피 작업을 많이 해두는 거는 좋다. 작업을 해놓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십이월에 엄청난 판도가 바뀔 겁니다. 지금도, 지금부터 돈을 벌어서 조금씩이라도 계속, 어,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 선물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사십 배로 이렇게 선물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수익을 좀 보잖아요. 한 삼백 불에서 한 사백 불 정도 수익을 보잖아요. 그럼 포지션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어, 현물로 돈을 옮겨서 무엇을 하냐, 사고팔고를 해서 지금 모으고 있고, 이거 한 삼 일 정도 됐거든요. 제가 이 계정은 다시 키우고 있는 계정이, 제가 계정, 어, 해킹을 당해가지고 그 기존 계정을, 어, 사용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새로운 계정으로 다시, 어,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삼 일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 오만 삼천 포인트 정도 모았고, 이건 아직 제가 자금을 투입을 하지 않았어요. 지금 테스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오만 삼천 포인트. 이 굉장히 좀 포인트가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포인트는 약 삼백이십만 엑스피 정도 해놨고요. 목표는 천오백만 엑스피까지 어, 하려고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이 계정이 천만 포인트까지는 가야죠. 천만 엑스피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이십 위권 안으로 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코인을 airdrop을 받기 위해서 여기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펍코인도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코인도 제가 이야기했었을 때 기준으로 십사 점 삼 배가 오른 거고요. 수수료 녹인 거 기준으로는 지금도 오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based 저는 굉장히 크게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지금 이 based의 엑스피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팔월 이십오일 날 제가 이렇게 어, 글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구매를 했어요. 저는 심지어 이것보다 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그 전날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사, 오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구, 육이잖아요. 정확하게 이거보다 두 배 싸게. 음, 그럼 저는 지금 십팔 점 육 배겠죠. 어, 이 정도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퍼포먼스가 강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수수료를 녹인다 하더라도 절대로 손해보는 그런 장사는 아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based 많은 사랑해 주시고, 저는 지금 넘버원 airdrop을 이거로 지금 보고 있어요. 다른 것보다 여기 굉장히 집중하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퀀텀 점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시드 점프하기 위해서는 based를 반드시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정보 전달 역할을 하고 투자 손실은 본인에게 있으며 항상 디와이오알 하시길 바랍니다.